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 광탄에 위치한 8개 동으로 된 다세대 주택을 소개할게요. 주변 인프라도 전부 도보권이라서 생활이 편리한 장점이 있고 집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더 괜찮아 보입니다. 운정호수공원은 자차 약 20분, 서울 문산고속도로 금촌 IC는 자차 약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2억 중반부터 복층 4억 초반대이고 실입주금은 최저 1,000만 원부터인데 개인마다 편차가 워낙에 많아서 상담은 필수예요. 보여드릴 집은 복층인데요. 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가 특징입니다. 면적, 가격, 입지 조건 등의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시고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오늘 보여드리는 곳인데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일렬로 예쁘게 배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각 동별로 여기서 들어가고 나올 수도 있고요. 저 뒤쪽에도 진입로가 또 별도로 있어요. 여기 있는 많은 집 중에서 저는 오늘 여기에 있는 복층을 보여드릴 거예요. 타입이 세 가지 정도 되니까요. 오시면 모든 타입을 다 보셔야 되고요. 가격도 각 타입마다 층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 반대쪽에 있는 진입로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저쪽에서 보여드렸죠? 뒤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바로 편의점이 있고요. 이쪽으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은 모든 인프라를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TKE 제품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12인승이라고 되어 있죠. 자, 내부 크기는요, 이 정도 되는데 뭐 답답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공간이 현관이잖아요. 성인이 한 두 분, 세 분 정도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편으로는 도어가 3칸, 내부는 한 통 반짜리 신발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우드톤 따뜻한 컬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모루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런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열면 다용도실 공간이 나옵니다. 어우, 여기 다용도실 사이즈가 아주 아주 좋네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저쪽에 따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수납장 같은 거를 만들어서 쓰셔도 뭐 충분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안쪽에 세탁기 놓고 쓸 수 있는 자리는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수전도 나와 있죠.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세탁기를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도 아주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부에 여기 탄성 코트 마감이 되어 있는 것들도요. 보니까 뭐 들뜨거나 아니면 어디 갈라지거나 이런 데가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여기도 중문이 설치가 돼 있고 집안에 들어가는 삼연동 중문도 여기 시공이 돼 있잖아요. 여기는 지금 브론즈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복강이라는 부품이 있고요. 여기도 복강이라는 부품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 양쪽에는 모헤어가 시공이 되어 있죠. 그래서 문을 닫으면 이 복강 안으로 문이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양쪽에 모헤어가 잡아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문의 흔들림 방지, 먼지 유입 방지에 도움이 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 안쪽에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잖아요. 요 계단 밑에 공간을 활용해서 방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방이 일반적인 다세대 주택의 다른 작은 방들보다 좀 사이즈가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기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환기창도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면 제가 계단 밑에 공간을 이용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자리인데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침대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꾸며서 사용을 하시면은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상대적으로 좀 여유 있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방에는 에어컨은 시공은 되어 있지 않고요. 대신 환기창은 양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앞쪽에 또 다른 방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보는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먼저 보셨던 방보다는 약간 작은 느낌인데 그래도 이 정도도 작은 방 가구 3종 세트 있잖아요. 슈퍼 싱글 침대하고 한 통짜리 옷장, 책상 하나 정도는 뭐 충분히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공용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는 사이즈가 괜찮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길다란 직사각형 형태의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화장실 치고는 공간은 꽤나 여유롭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오른쪽으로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 방이 요 밑에 공간에 침대가 놔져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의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방까지 보시면 아래층에서 방을 전부 3개를 보시는 거잖아요. 여기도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크기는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정도 크기면은 뭐 큰 침대 놓고 뭐 소파 한두 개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해도 전혀 부담 없는 크기구나 라고 보이네요. 자, 이 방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은 여긴데 일단 여기는 층고가 좀 높은 게 특징이고요. 샤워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이용을 해서 샤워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다용도실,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뭐 선반이 설치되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 여기는 입구가 가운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수납장을 놓고 쓰신다 그러면은요, 여기도 수납은 꽤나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제 주방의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의 공간은 저희가 이미 다 봤죠. 거실과 주방이 일자로 이어져 있는 구조고요. 디귿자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안쪽도 그렇고 여기 바깥쪽도 그렇고 무릎은 전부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높이가 여기 싱크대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키높이 의자를 놓고 쓰셔야 좀 편리하게 쓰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방 가구는 전부 도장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름이 아니라서 오래 사용을 해도 이 끝부분이 뜨거나 들뜨거나 필름지가 들뜨거나 해지는 이런 일은 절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인데요. 여기 쿡탑 있는 여기 부근에는 지금 도시가스 배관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전기 쿡탑 쓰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싱크볼은 뭐 이런 거 많이 쓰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좀 뭔가 화이트 톤의 아주 깔끔한 이런 주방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가 방금 주방 사이즈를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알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거실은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측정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거실도 사이즈가 이 정도면 전혀 나쁘지 않아 보여요. 지금 여기 소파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텔레비전 배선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소파나 텔레비전은 원하는 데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하나 시공이 되어 있고 왼쪽 편에는 지금 전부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아주 큰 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조잡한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요. 이 타일 간에도 서로 단차가 없게끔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집에 사용된 모든 바닥은요, 스톤 강마루라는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어요. 언뜻 보면은 타일 같아 보이긴 하는데 강마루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끝부분에 실리콘이라던가 이 윗부분에 무몰딩이라던가 저 이제 그 조명이 들어가 있는 저런 부분의 도배 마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창이 일부 되어 있는데 이 옆에도 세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불투명 유리로 처리를 했어요. 지금 시간이 12시 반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햇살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남향이라고 보셔도 되겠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예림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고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되어 있죠. 시공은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창틀이 움직이지 않는 걸로 봐서 역시 그렇게 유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한쪽 편에도요, 이렇게 보면은 삼연동 중문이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안쪽에 들어가 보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알파룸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 자체로도 그냥 뭐 잠만 자는 용도 아니면 서재 용도 이 정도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원하신다면 이 자리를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을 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니면 어린 자녀가 있으면 컴퓨터 너무 오래 쓰면 안 되니까 이런 자리를 컴퓨터 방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죠. 자, 여기 거실에서 바라보이는 조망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어가지고 아주 이렇게 뻥 뚫린 조망을 자랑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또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여기 계단이 좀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꺾이는 데가 여기도 있고 여기 윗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꺾이는 것보다는 이 계단의 경사를 좀 많이 낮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방금 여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잖아요. 올라와 보시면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복층 사이즈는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쪽도 전부 수납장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수납하는 것도 그렇게 큰 염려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도 전기 콘센트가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면 이쪽에도 있어요. 세 면에 전기 콘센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전기 콘센트는 아주 여유 있게 쓸 수 있겠구나 라고 보이고요. 여기 지금 제가 계단 올라온 곳 복층이 궁금하시죠? 층고가요. 자, 여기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니까 뭐 머리 전혀 안 닿죠? 여기 가운데 부분 전혀 머리 안 닿습니다. 여기까지요. 그래서 복층이지만 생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복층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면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여기 화장실이 아이고 엄청 엄청 괜찮더라고요. 층고 자체도 괜찮지만 일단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큰 그 이동식 욕조 같은 거 놓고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기도 지금 복층에 만들어진 화장실이니까 층고가 궁금하시죠? 보여드릴게요. 제가 들어온 출입문이 지금 여긴데 여기만 조금 낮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전혀 낮지가 않아요. 그래서 복층에 있는 화장실을 사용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바닥재도 보시다시피 전부 스톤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을 통해서 이제 외부 베란다 나갈 수 있는데 한번 나가 볼게요. 제가 방금 여기 창을 통해서 나왔죠. 여기 외부에 나와 보니까요. 전기는 여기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 수도는 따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기 면적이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정도 넓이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는 마당은 없잖아요. 다 저 빌라니까요. 그래서 이런 공간을 마당 대용으로 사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 옆집 같은 경우에는 이 옥상 루프탑에요. 파고라 같은 걸 설치해서 바베큐도 좀 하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좋죠. 저런 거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은요. 일단 사이즈 자체는 굉장히 넓고 물 빠짐이 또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배수구가 지금 저 끝에랑 이쪽에 있는데요. 저쪽으로 물이 잘 빠지게끔 이렇게 경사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은요. 자, 이 정도예요. 오늘따라 날씨도 아주 좋네요. 잘 보셨습니까? 오늘의 집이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